뒤에 승차감 괜찮아요.
괜찮아?
네, 괜찮은데 약간 택시?
아, 진짜?
택시. 적절한 비유다. 자, 오늘 영상은 우리 세빈씨랑 모델 Y 주행을 할 거예요. 오토파일럿 승차감, 소음, 긴급회생제동 위주로 이런 것들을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차알못 일반인들 내연기관 차 타던 사람이 탔을 때 느낌?
응.
비전문가니까 헛소리가 많이 나올 수도 있는 점 양해해 주시고,
일단 일반 도로에서는 그 오토파일럿을 킬 수가 없잖아요.
유튜브를 보니까 키는 사람이 있더라고. 신호를 못 봐도 앞차는 인지하니까. 지금 이 차는 내비가 없어요. 요거를 달아야 돼요. 송풍구 쪽에 끼는 걸로 옛날에 BM 쓰던 걸로 하려고 했더니 안 돼가지고 내비를 달고서 우리 경로는 에버랜드 입구까지만.
송풍구가 없어. 예.
일단 긴급 제동 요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평상시 엑셀 떼던 대로 발에 힘을 쫙 빼버리면 멈춰버리니까 그 감이 중요한 거야. 이게 좀 적응이 필요하네. 사실 저는 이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개인적으로는. 차가 나한테 맞춰야지 왜 내가 차한테 맞춰야 되냐. <laughs> 단점으로 꼽자면 계속 오른발에 힘이 들어가 있어. 근데 좋은 점은 그거지. 지금 양발을 다 떼는데 출발을 안 하잖아. 발을 떼면 차가 나가. 엑셀 안 밟아도. 이게 이제 자동으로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멈춰있을 때는 굳이 안 밟고 있어도 되는 거야. 지금 드라이브 상태인데도. 장점으로 또 뽑자면은 그래도 고속대는 크게 그럴 일은 없지. 울컥할 일은. 난 제일 어려운 게 주차할 때 저속 완전 20~30km 이게 적응이 안 돼. 사람에 따라 다르겠다. 취향에 따라. 근데 이게 깜빡이 소리가 너무 작다. 잘 봐. 내가 깜빡이를 틀었어.
어, 안 들려.
안 들려. 여기 사이드미러에도 표시가 안 되니까 내가 깜빡이를 틀었는지 안 틀었는지 알 수가 없네. 느낌이 얘가 한번 누르면은 제자리로 올라와 버려.
원래는 내리고서 이쪽 손으로 다시 탁 올리죠.
그치. 딸깍 소리가 나거든. 얘는 아무 소리도 안 나니까. BM도 이렇게 올라오긴 하지만 와, 이건 좀 헷갈리는데?
뭐, 오토파일럿 이거 눌러서 키는 거 맞죠?
요걸로 딸깍딸깍 하면 되는데.
아, 정말?
아, 나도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야 지금.
떨려.
나 무서워.
몇 프로를 신뢰를 하세요?
50%.
50%?
애초에 난 누구도 믿지 않아. 엑셀이 여러분 감도가 뭐 현대기아보단 뻑뻑한데 독일 차들보단 좀 부드러워서 약간 폭스바겐 정도의 세팅? 뭐 속도를 내려고 해도 살살만 밟으면은 쭉쭉 올라가니까 엑셀 밟는 게 이렇게 무겁진 않네.
벌써 80이요.
그러니까 고속에서는 엑셀을 이렇게 밟으면, 나 지금 조금 밟았는데 이렇게 돼.
오, 오, 와, 아니, 아니야. 대박, 대박. 오,
진짜 별로 안 밟았어.
와,
한 반 정도 밟으면 이렇게 돼.
와.
<laughs> 이게 반 밟은 거야.
나 여기 그게 없어.
<laughs>
와, 이거 아틀란티스인데?
에버랜드 못 가니까 이걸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랜드 장경호입니다. <laughs> 지금은 75에서 엑셀 아예 발을 다 떼버리면 고속에선 별로 안 줄어. 이렇게 울컥거리지 않지. 엑셀 다 뗐거든.
네.
그러니까 고속에서는 괜찮아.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아직 안 밟았는데도 멈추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알아서 멈췄어.
우와.
강하게 걸리긴 해요. 근데 저속일 때는 그게 체감이 크고 빠른 속도에서는 체감이 크지 않아요. 울렁거리거나 뭐 그런 건 옆자리는 편하죠?
없어요. 네.
뒤에는 어때? 자, 뒤에 친구 서연아 괜찮아? 창문 열어줄게요.
어.
야, 말을 하지.
뭐,
영선이는 어때?
뒤에 승차감 괜찮아요.
괜찮아?
네, 괜찮은데 약간 택시?
아,
택시. 적절한 비유다.
그러니까 택시도 어떤 택시 타면은 편한데 어떤 택시 타면 좀 이렇게 막 단단하잖아요. 딱 그 중간에 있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차주분들 화낼걸? <laughs> 나쁘진 않네? 그렇게?
음,
이게 말이 많더라고, 뒤에 승차감이. 나 그거 알아냈잖아.
뭐.
이거 센터 콘솔 열기 힘들었잖아.
네네. 이거.
잘 봐. 센터 콘솔 열어줘.
오!
이렇게 하면 됐었어.
오!
이거 차주님이 알려줬어. 내가 좀 뭐라 했더니, 아, 그거 말로 하시면 된다고.
오!
<laughs> 이런 것도 돼. 보조석 엉뜨 켜줘. 히팅 시트 켜줘. 되네.
어.
엉뜨도 된다고 들었는데 차주님이 속였네. 엉뜨 꺼줘. 이거 두 개 켜졌어.
엉뜨 꺼져, 엉뜨 꺼져.
엉뜨 꺼줘. 엉덩이 뜨거워. 더워 죽겠어.
지금 여기도 따가우시죠?
어, 뒤에 엉뜨 켜졌어요?
겁나 뜨거워요.
지금은 껐는데 다?
배 구워지고 있어요.
뒤에 맥반석 오징어가 있네.
아, 아직 버터도 못 발랐는데.
알겠습니다.
그냥 주세요. <laughs> 충전소 여기 있다. 에버랜드 충전소라.
에버랜드 충전소.
여기가 우리가 어떻게 찾아왔냐면은 EV 인프라라는 어플이 있어요. 이게 거기로 돼 있거든.
여기로요?
연동을 한 거야, 내가.
음.
티맵으로 따라한 게 아니고 대기 중인지 아닌지 나오거든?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몇 대 있는지도 나오는데 최종 사용 전이 막 1년 전이야. 일단 충전을 이제
충전하자.
처음이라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충전소 왔고요. 나 충전 처음 해보는 건데 선이 있다고 들었는데, 오!
아, 그때 그 밥 주는 선, 어?
어? 없는데? 어? 앞에 있나? 어?
어?
없는데? 이 밑에 이거?
아니,
어?
안 되나?
저기.
어, 저거, 저거.
저건가? 아, 여긴가 보다.
어, 아.
너 똑똑하다. 야, 여기도 열리는구나.
어떻게 봤어?
나 몰랐는데?
어.
다쳤어요.
일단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를. 1,000원. 어느 거지?
충전 스테이션 전원 없음이래요.
에?
그래? 오른쪽 건가 보다. 케이블인가 보다. 그럼 마지막 케이블 방식.
좋아.
되네, 씨.
아.
아, 멍청이. 아, 이거 편집할 때 빼야겠다. 쪽팔리다. <laughs> 부끄럽다. 야, 이제 20원 됐어. 이거 2,000원 언제 끝나냐. 야, 넷플릭스 봐. 여긴가?
됐다.
야!
됐어, 됐어. 됐어. 나 손 놨어. 오오. 야, 야, 곡선, 곡선. 오오, 불안해, 불안해.
오, 오,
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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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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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곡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얘가 자꾸 왼쪽으로 뻗는데?
여기 차선이 약간 흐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제대로 드드득 하겠는데요?
그러네. 와, 나 역시 기계를 믿을 수 없어, 나는. 오.
오, 와,
M4 타고, 아, M4래. 4 시리즈 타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야.
우와, 오, 야,
야.
아, 진짜 미치.
와, 야, 대박.
와.
자, 1차 구간 끝났어요, 여러분.
와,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재밌네. 되게 막 코너를 잘 잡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 사실. 그러니까 미끄러지듯이 자기 부상열차 같은 느낌? 제가 탔던 BM이나 벤츠랑 비교했을 때 뭔가 이렇게 차체가 낮질 않으니까 불안감이 약간 느껴지긴 해. 그러니까 미끄러지듯이 부드러운 거지. 근데 이게 회생제동이다 보니까 확 속도가 주네, 코너에서. winding이 편하긴 하네. 브레이크를 별로 안 써도 돼. 그리고 직선 구간에서 갑자기 치고 나가는 게 재밌네.
그때 바로 아틀란티스야, 진짜.
6.5km 직진이니까. 자, 오토파일럿!
어이,
됐어, 드디어.
된 거야?
됐어, 됐어. 나 발 뗐어. 아, 내 브레이크에는 올려놓고 손 핸들은 놨어.
항상 다 됐어, 어떡해?
아유, 씨, 불안해 죽겠네. 야, 제발 좀. 처음이니까 무섭다.
어, 약간 코너 있어.
그래, 이 정도는 가야지. 이 정도는 가줘야지. 느낌 되게 묘하다, 이거.
와, 와.
<laughs> 손 놓고 되게 긴장해. 어떻게 이러고 자지? 난 너무 무서운데?
지금 발 다 안 하신 거죠?
네, 발은 브레이크에만 얹혀놓고 있어, 지금.
어, 아무것도 없어, 지금.
나 아무 짓도 안 하고 이러고 있는데.
어머, 어머.
속도는 여기가 100km 제한, 지금 올려, 얘, 이거 봐.
뭐 자기가 94.
갑자기 빨라지고 있어. 여기선 밟아야겠다. 차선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제 끼어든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겠어. 이게 제한 속도가 100km니까 내가 속도 제한을 낮게 했는데도 지가 알아서 속도를 올려.
거기에 맞춰서.
너무 무서워. 한 번 더! 됐어. max를 어떻게 내리지, 이거를? 속도를 내리고 싶은데.
max가 108이네요?
왼쪽 버튼을 왼쪽, 이거 오른쪽 버튼을 왼쪽으로 누르면 여기 이렇게 차간 거리가 떠요. 7이 제일 높은 거예요.
제일 먼 거.
제일 먼 거. 그래. 딱 이 끝쪽 차선에서만 해야겠어. 이제 속도를 줄인다. 앞차가 줄이니까 속도를 죽여. 엄청 기어가진 않네, 생각보다. 그지? 난 내비에 집중할 수 있긴 해. 지금 내비만 보고 있거든. 이제 핸들에 손을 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
맞아. 핸들에 손을 오랫동안 안 대면은 이제 대라고 나오고, 그 다음 계속 안 대면 풀려요.
아, 오토가, 아.
이게 풀리고 그날 아마 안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 회전 구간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앞에 이제 한 바퀴 돌거든? 근데 <laughs> 도전을 못 하겠어. 회전이야, 회전. 여기 해봐.
네.
핸들은 잡았고, 자, 손만 대고 있어.
손만 대고
내가 안 만지고 있어요. 돕니다. 360도 도는 거예요, 지금.
돈다.
굉장히 저속으로 돌고 있어요. 40km.
각 재는 거 봐.
가운데로 잘 간다. 그치?
네.
뭐 삐뚤빼뚤하지 않네. 오케이. 됐어요. 가운데로 가긴 하네.
FSD가 장착이 되면 나중에는 여러 가지로 기능이 더 많아지는 거죠?
그거는 이제 완전 자율주행인데, 지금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 몰라.
아,
원래는 오래 된다고 했어, 올해. 아직 안 된 거 보면은 난 그게 안 됐으면 좋겠어, 사실. 너무 위험할 것 같아. 어땠어요, 오늘?
50%의 믿음으로 <laughs> 잘 왔네.
어지럽다며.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올 때 좀 어지러웠고.
아, 올 때? 이게 winding을 올 때 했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 아직 확실진 않아. 올 땐 괜찮아.
음.
갈 땐 괜찮아. 갈 땐 괜찮아.
갈 때는 멀쩡했어요.
올 때만.
어.
운전자인 나는 괜찮아. 나만 괜찮으면 됐지 뭐.
저는 그 이질감이 너무 심해가지고 운전하는 거는 조금 불편한데 그래도 승차감 같은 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소음도 별로 없었고, 뭐 충전도 쉽게 했고, 오토파일럿도 뭐 어쨌든 안전하게 아무 이상 없이 와서 여기서 이제 점점 나아지겠지.
맞아요.
두 번 타고 세 번 타고 하면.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엔 저기 돼 있는 4 시리즈 컨버터블을 이제 찍으러 또 내일 가야 돼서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슬쩍 봤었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겁나 뜨거워 지금.
<laughs> 아, 네.
다 죽을 것 같아 머리가.
피신해야 돼.
그만했으면 좋겠어 이제.
아, 이게 이상해요. 그 뭐지?
어.
근데 이거는 <laughs> 잠시만요.
갑자기 왜 멈춰?
<laughs> 이상해요. <laughs>
야, 그냥 이상하지 모든 게. 야, 이거 봐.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아, 이게 <laughs> 정말 미세한 컨트롤이 필요하네요.
지금 저 사형 선고가 내려진 것 같아요.
어떻게 차를 이렇게 만들었지? 차를 이렇게 만들었지? 어떻게 차를 이렇게 만들었지? <laughs>